정보 주체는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가 자신의 어떠한 개인정보를 보유하고 있는지 그 개인정보가 정확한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야 하며 부정확한 개인정보가 있을 경우에는 정정이나 삭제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권리들은 정보 주체가 지니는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의 핵심적인 내용이므로 사업자 등은 정보 주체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정보 주체의 개인정보 열람, 정정, 삭제 요구권 등 정보 주체의 권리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개인정보와 관련한 정보 주체의 권리에 대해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보 주체의 개인정보 열람, 정정, 삭제, 처리 정지 요구권.
예, 예. 그렇습니다, 고객님. 그렇긴 한데요. 저희가 고객 개인정보가 많아서요. 아니, 그런 뜻은 아니고요.
이벤트 응모 신청서 개인정보를 삭제해달라고요? 지금 당장 처리는 곤란한데요. 아니, 제 말은 그게 아니고.
김책임 씨, 이거 이벤트 한번 하려다가 우리가 죽겠어.
그러게요. 고객들 요구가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아니, 자세히 들어보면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요구들인데 말이야. 자기 개인정보가 맞게 되어 있는지 보여달라는 둥, 개인정보를 지워달라는 둥. 그게 뭐가 그리 중요한 일이야? 나 참.
<laughs> 고객들의 개인정보에 대한 요구를 무시하시면 안 되죠.
정보 주체의 개인정보와 관련한 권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보 주체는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에 대하여 자신의 개인정보의 열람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요구를 받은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 주체가 해당 개인정보를 열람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열람을 할 수 없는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정보 주체에게 사유를 알리고 열람을 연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 주체의 열람 요구에 무조건 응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의 경우에는 개인정보의 열람을 제한하거나 거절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경우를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제 말 좀 들어보세요. 고객들 요구를 무시하려는 건 아니지만 이건 정말 별별 요구가 다 있다고요. 저희가 어련히 알아서 잘 관리하고 있는데 자기 정보를 보여달라는 둥, 지워달라는 둥, 이거 심한 거 아닌가요?
개인정보 보호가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고객들의 요구에 잘 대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답니다. 같이 살펴보시죠.
정보 주체는 자신의 개인정보를 열람한 후에는 그 개인정보의 정정이나 삭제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 정정, 삭제 요구를 받은 경우에는 지체 없이 개인정보를 조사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고 그 결과를 정보 주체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무조건 정정, 삭제를 요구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다른 법령에 그 개인정보가 수집 대상으로 명시되어 있는 경우에는 삭제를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정보 주체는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에 대하여 자신의 개인정보의 처리를 정지해 줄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요구를 받은 개인정보 처리자는 지체 없이 그 처리의 전부나 일부를 정지해야 하고 해당 개인정보를 파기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다만 다음의 경우에는 개인정보의 처리 정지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경우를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고객들의 개인정보 요구에는 성심성의껏 응대해야 하는 것이었네요.
사업자가 정보 주체의 권리 요구는 즉시 받아들였지만 그에 따른 후속 조치를 취하지 않아서 문제가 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같이 살펴보시죠. 사업자가 개인정보의 열람, 정정, 삭제 요구권에 불응하여 문제가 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A호텔은 웹사이트 회원이 탈퇴 신청을 한 경우에 탈퇴 처리는 즉시 해주고 있었으나 회원 탈퇴에 따른 개인정보 파기 등의 필요한 조치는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고객 B씨는 회원 탈퇴를 한 이후에도 개인정보가 남아있게 되어 이후 A호텔의 홍보 우편, 홍보 전화 등을 계속해서 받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올바른 조치 사항은 무엇이었을까요? A호텔과 같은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 주체의 개인정보의 정정이나 삭제를 요구한 경우에는 지체 없이 개인정보 삭제 등의 필요한 조치를 했어야 합니다.
단순히 회원 탈퇴를 시켜주는 것 말고도 개인정보 삭제 같은 조치도 잊지 말아야겠군요.
정답입니다.
정보 주체의 권리 행사 방법.
또 문의 전화일 거야.
제가 대신 받을게요. 여보세요? 네. 네, 그런데요. 아, 예. 그런데 본인이 아닌가요? 부모님이시라고요? 글쎄요. 제가 확인해보고 다시 전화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이야?
어린이 개인정보에 대해 부모님이 문의를 해왔는데 이런 경우도 열람이나 정정을 시켜줘야 하나요?
그거야 본인 아니면 안 되지. 당연한 거 아닌가?
당연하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부모가 요구한 경우에도 권리 행사가 인정될 수 있어요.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실까요?
개인정보의 열람, 정정, 삭제, 처리 정지 요구는 정보 주체 본인 외에 대리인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만 14세 미만의 아동의 경우에는 부모와 같은 법정 대리인이 개인정보 열람, 정정, 삭제, 처리 정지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개인정보 처리자는 열람 등을 요구한 사람이 진정한 본인이나 대리인인지를 반드시 확인하여야 합니다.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 주체가 열람 등을 요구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과 절차를 마련하고 이를 정보 주체가 알 수 있도록 공개해야 합니다. 또한 정보 주체에 이의가 있는 경우에는 이의를 제기할 수 있도록 필요한 조치를 마련하고 안내해야 합니다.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방법과 절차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아니라도 개인정보 권리 행사가 가능한 경우가 있었군요.
그런데 말이죠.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 우리가 뭔가 잘못을 해서 고객들에게 피해를 입히면 그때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개인정보보호법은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특별한 원칙을 두고 있습니다.
정보 주체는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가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한 행위로 손해를 입으면 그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개인정보 처리자는 자신에게 고의나 과실이 없음을 입증하지 않으면 손해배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 다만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른 의무를 준수하고 주의를 기울인 경우에는 손해배상 책임을 감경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그동안 배운 대로 보호 조치를 잘한다면 저희가 손해배상을 할 일은 없겠네요.
김책임 씨, 잘해야 해. 난 이제 김책임 씨만 믿을게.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와 개인정보 분쟁조정위원회 이용.
네? 아니요, 저희 쪽에서 그런 적이 없는데요. 뭔가 오해를 하신 것 같은데. 예, 일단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야?
이번 이벤트 응모하신 고객이신데요. 이벤트에 응모한 개인정보가 다른 회사의 동의 없이 제공되었다고 항의하시는데요.
뭐? 그럴 리가 없잖아. 뭔가 오해가 있는 것 아닐까?
일단 그렇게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그 고객께서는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에 문의를 하겠다고 하시네요.
응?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 거기는 뭐 하는 곳인데?
개인정보 보호 업무를 하시기 위해서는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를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어떤 곳인지 같이 살펴보실까요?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는 개인정보에 관한 권리, 이익을 침해받은 사람이 침해 사실을 신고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는 개인정보 처리와 관련한 신고의 접수, 상담, 사실의 조사, 확인 및 관계자의 의견 청취, 기타 이에 따른 제반 업무를 수행합니다.
단순히 민원만 처리하는 곳이 아니라 저희 같은 사업자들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그런데 저희는 정말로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넘긴 적이 없는데요. 그 고객의 오해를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요?
고객과의 분쟁이 계속된다면 개인정보 분쟁조정위원회를 이용하실 수 있답니다.
개인정보 침해 등으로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와 정보 주체 간의 분쟁이 발생한 경우 법원의 소송으로 분쟁을 해결할 경우에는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됩니다. 이때 법원이 아닌 독립적, 전문적 분쟁조정기구를 통하여 개인정보와 관련한 분쟁을 해결하면 정보 주체의 피해를 원활히 구제하고 사업자로서도 신속히 분쟁이 해결됨으로써 상호 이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분쟁조정위원회는 위원장 1명 포함 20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됩니다. 개인정보 분쟁조정의 절차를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같은 사업자에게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하시는 말씀을 들으니 바이러스가 완전히 없어진 것 같은데요? 이제 두 분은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중요한 내용들을 완전히 익히셨네요. 이제 더 이상 개인정보 침해 바이러스는 보이지 않네요.
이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모든 조치를 잘 처리하실 준비가 되셨으니 저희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나중에 또 개인정보 보호에 대해 모르는 게 있다면 도와주실 수 있나요?
개인정보 침해 바이러스가 있다면 저희는 언제든지 출동합니다. 그럼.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오늘 학습 요점을 정리하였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김책임과 함께하는 개인정보보호 따라하기 교육과정을 학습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신입직원 김책임과 무지한 대리의 시행착오를 통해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하여 어떠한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를 배우셨고, 또 이에 대해 왕지식 팀장과 최우수 요원이 설명해드리는 개인정보 보호의 주요 원칙과 사례를 학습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학습하신 내용을 간단히 살펴볼까요? 제1차 시에서는 개인정보의 의미가 무엇인지, 왜 개인정보 보호가 중요한지에 대해 배웠습니다. 제2차 시에서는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와 개인정보 담당자의 역할과 지켜야 할 점에 대해 배웠으며, 제3차 시에서는 개인정보를 수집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을 함께 공부하였습니다.
제4차 시에서는 기업에서 개인정보를 이용할 때의 주의점을, 제5차 시에서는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제공하거나 처리 업무를 위탁하는 경우에 주의점과 지켜야 할 사항에 대해 배웠습니다. 제6차 시에서는 개인정보의 보유 필요성이 없어진 경우에 개인정보를 파기하여야 한다는 점을 배웠고, 제7차 시에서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관리적, 기술적, 물리적 보호 조치에 대해 상세히 학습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제8차 시에서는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한 정보 주체의 요구에 대응하는 방법과 기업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와 개인정보 분쟁조정위원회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배웠습니다. 지금까지 학습하신 내용은 대한민국에서 개인정보를 다루는 기업이나 단체라면 누구나 알고 있어야 할 기본적인 원칙과 절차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노력과 실천만으로도 소중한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고 기업의 업무에도 더욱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